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요런저런 얘기가 나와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은 가장 주의해야 되는 거는 문자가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반드시 읽어야 되고, 혹시나 모릅니다. 문제가 나올 때 단위로 장난질을 칠 수 있기 때문에 단위를 반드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단위가 통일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 한번 보시면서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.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고 있네요. 자, 그러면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? 첫 번째, 상이 맺히는 거리를 x 미터라고 하자. 그리고 초점 거리를 y 미터라고 할 때 그 둘이는 y는 x 플러스 이분의 이엑스라는 관계식이 성립한다라고 하는 겁니다. 누구랑 누구? 상이 맺힌 거리 그리고 초점 거리. 오케이. 자, 그랬을 때 또 렌즈의 도수 D라고 하는 놈은 초점 거리의 역수다. 초점 거리 누구야? 파란색 Y네요. 그죠? 그러면 우리 결론적으로 우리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상이 맺히는 거리가 X고 그 X가 결정이 돼서 초점 거리 Y가 나올 거고 그 초점 거리 Y를 가지고 역수를 취해야 렌즈의 도수가 나온다 라고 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. 그죠? 자, 근데 문제에서는 상이 맺히는 거리가 일 미터일 때 렌즈의 도수를 구하라고 하니까 우린 결론적으로 뭐가 일인 거예요? X가 일인 거죠. 그죠? 자, 그러면 우리는요, X에다가 일을 한번 대입을 해보면요, Y라고 하는 건 삼분의 이 미터, 초점 거리가 삼분의 이 미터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그럼 렌즈의 도수는 그 초점 거리의 역수기 때문에 삼분의 이의 역수인 이분의 삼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. 뭐 이렇게 차분히 그냥 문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읽으시면 크게 어렵지 않았던 문제였습니다. 오케이? 자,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.